안녕하세요. 이 시간은 불안이나 우울한 감정을 느낄 때 마음을 잠시 쉬어주는 명상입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편안하게 앉거나 누워보세요. 등을 가볍게 펴고 어깨와 턱의 힘을 빼줍니다. 손은 무릎 위나 옆에 자연스럽게 둡니다. 가능하다면 눈을 감아보세요. 불편하면 눈을 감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한 번 더 깊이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숨결과 함께 몸과 마음이 지금 이 순간으로 가라앉습니다. 이제 호흡에 집중해 볼게요. 숨을 들이쉴 때 차가운 공기가 코를 지나 가슴과 배로 들어옵니다. 내쉴 때 따뜻한 숨이 부드럽게 빠져나갑니다. 억지로 호흡을 조절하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두세요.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가는 순간만을 가만히 바라봅니다. 다른 생각이 떠오르더라도 괜찮아요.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지금 이 순간 숨 쉬는 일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제 주의를 몸의 감각으로 옮겨봅니다. 어깨가 어떻게 느껴지나요? 턱, 이마, 손끝. 어딘가 긴장되어 있다면 숨을 내쉴 때마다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등이 닿은 바닥, 손에 닿는 감촉, 공기의 온도, 바깥의 소리. 지금 느껴지는 모든 감각을 하나씩 하나씩 알아차려 봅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 판단하지 않고 느껴봅니다. 이 감각들이 지금 여기 현실에 발 딛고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번엔 내 마음을 살펴봅니다. 지금 어떤 감정이 있나요? 불안인가요? 무거운 기분인가요? 혹은 잘 모르겠나요? 어떤 감정이든 괜찮습니다. 지금 나는 이 감정을 느끼고 있어. 그저 조용히 인정해 주세요. 감정이 머무는 몸의 부위를 느껴보고 숨을 들이쉴 때 맑은 숨을 보내고 내쉴 때 그곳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해 봅니다. 그럴 수 있어. 괜찮아. 나는 내 감정을 이해하려 노력하고 있어. 나는 있는 그대로 내 자신을 받아들일 거야. 나는 나 자신에게도 친절할 충분한 자격이 있어. 나는 분명 하루하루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 한 문장 한 문장 자신에게 하는 진심 어린 위로라고 생각해 봅니다. 가능하다면 이 말들을 자신에게 향한 따뜻한 마음과 함께 느껴보세요. 위 문장들은 모두 당신이 스스로에게 해줄 수 있는 약속입니다. 불안과 우울로 지친 마음을 달래주고 스스로를 다독여주는 말들입니다. 이제 천천히 지금 이 자리로 돌아올 시간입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손과 발가락을 천천히 움직여보고 필요하면 가볍게 기지개를 켜도 좋습니다. 눈을 감고 있었다면 천천히 떠보세요. 이제 당신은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짧은 명상이었지만 이 연습은 분명 당신에게 따뜻한 씨앗 하나를 남겼습니다. 오늘의 연습도 잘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